음? 코칭 해볼까? 음? 코칭도 다 쓰기 나름이다 이거야 슈머한테는 안 좋지만 To work. Work, work. I can do that. 아, 아니, 뭐야. 베로 위치가 베러? 반대가 되어버렸다. Okay, 너무 오랜만에 벌. 하는데, 이거 빌드, 내 빌드 이거 맞나 모르겠다. 하도 이게 뭐 헷갈려요. 이게 왜냐면은, 팀, 팀, 팀플 할때 돈. 돈 받으면 하는 빌드가 다르거든요? 이게 솔로 할 때랑 팀플 할 때랑 빌드가 달라가지고 헷갈려 이거 몇 가지 뽑는 지 까먹었다 얼추 hmm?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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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들어봤는 거 같죠? 들어봤는 거 같죠? 하지만 난 치킨을 뽑지 doing? 않을 거야. 선 나가시러 간다. 꼭 이런 거 하면 파로 타워링 오더라고요. 파로 <laughs> 타워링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. 안가 없다. 다행이야. 맞아. 이가 하나밖에 없지만. 장난한한게다 오, 어 이게 가나가라니 쟤가 다 썼네? 나이겠다이다야 이거 가겠다인데나 쭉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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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도망 간다 쭉쭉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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
한치의딜로스도 용납할 수 없지. 자마아피기 북한의 컨트롤. 안 된다. 상점은 안 된다. 이게 또 꼬챙이가 지어지고 있는 건물 오지게 잘보이야 뭐야? 아씨 클랩이었어 이런. 세상에. 세상에 클랩이라니.

야, 근데 막힌 어디서 뭐 있지? 빠르게지. 자, 여기 잡은 미해요한대더 꼬챙 자 포크로 간다. 아, 오이, 오이, 나는 믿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은 절 믿고 있었군요. 오사이시오뭐 민두? 오사시시 자, 여기 보디스는 고급된다 아, 이거 이거는 리젠업 각이야. 이건 해줘야 돼. 이은 거야? 아 이제 자, 내 투쳐 가지고 빼주고. 자, 해피 해피식. 3개 컨트롤. 개쩔었다. 와, 나스투 테라 한번 해야겠는데? 거의 훗다 해병 상객한 것같았다 아! 그만둬! 너 아! 자신있어? 토크 나가잖아 임마 가자 어이 어이 아 뭐야 <laughs> 게인트 뭐야 자 아, 한대씩 한대씩 어나 언데드도 되겠네 역시 제 부종은 언데드가 맞습니다 <laughs> 이정도 꼬챙이 쓸수 있으면은 어? 언올로우라 <laughs> 어? 받는 핀드쯤야 개껌이지 <웃음> <웃음> 공격까지 가자 <laughs> 뭐로 가지? 마킹을 바보로 만들려면 이게 좋겠다. 체력 리젠 율좀 봅시다. 이 정도는 그래도 go? 그냥 체력 회복하자. 어, 나 클리어티 한 번에 두개 먹은 거야? 이게 또, 데미지 추가가 원래 있고, 50, 15로 늘어나고서, 이속 감소에다 공속 감소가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, 이거 막힌 걸리면은, 정신 못 차린다잉. 오는 사이에 한 체력 한30찬것 같아. 한번더 보죠. 자, 락킹 들이게 해주고 빼주고. 아, 내가 보로가 있었으면 하려는데 보로가 없다 아쉽게도. 아, 이거 안 되지. 이거 안 되지 이거. 야, 이거 한 방이야. 어차피 킬 임마. 하나 없잖아 너. 아, 이 시로클로 불러있네 자 이제 꼬칭이 업글. 오케이. 칸 어. 이득팅은 오토 캐스팅을 키지 않고 일일이 하나씩 알키를 눌러가지고 써준다는 거. 봉사원 가자. 아, 친구. 버퍼포 내가 그냥 끄고 가려고 했는데.